안녕하세요. 이번 달에도 여전히 코로나 확진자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것은 중증 환자의 수치가 점점 떨어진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고, 또 먹는 코로나 치료제도 곧 나온다고 하니 with 코로나 시대로 가는 길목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이겨내시면 보통의 일상을 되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함께 희망을 품고, 자, 오늘의 중랑TV뉴스 첫 소식입니다. 정하연 기자.
현재 중랑평등학교의 핵심 과정인 권익옹호 활동가와 동료 상담가 양성 하반기 과정이 성황리에 진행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권익옹호 활동가 양성 과정은 지난 상반기 장애인권 및 권리 옹호 교육에 이어 장애인의 권리가 보장되는 정책 실현을 위한 직접 행동인 장애인 당사자 정책 제안 워크숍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유엔 장애인 권리협약의 기본적인 이해를 바탕으로 네 가지의 권리, 노동, 탈시설, 자립생활, 이동, 주거, 교육에 대해 장애인 당사자들이 토론을 통하여 자신의 경험과 의견을 자유롭게 나누고 장애인 복지 정책 및 제도의 문제점을 다각도의 시선에서 발견하여 이를 토대로 직접 정책 요구안을 만드는 과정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동료 상담가 양성 과정은 지역 내 많은 장애인들이 동료 상담을 진행하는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해 상반기 집단 동료 상담을 거쳐 하반기에는 동료 상담가로서의 자세, 내담자 사정, 관계 형성, 상담 기법 등을 심층적으로 다루고 직접 실습해보는 과정으로 구성된 peer support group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외에도 취미와 여가 지원을 위한 디아이와이 활동, 내가 만들고 내가 사용한다 와 노래패 활동도 모두 즐거운 마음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중랑평등학교 참여자들이 열심히 활동하여 전체 과정을 끝까지 수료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많은 응원과 관심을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중랑티비뉴스 정하연 기자였습니다.
다음은 공공일자리 소식입니다. 김은혜 기자.
네, 제가 준비한 소식은 공공일자리 소식입니다. 현재 공공일자리 참여자들은 십일월에 진행되는 장애인 인권영화제와 Disability Pride를 위해 공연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참여자들 모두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사 층에서 매일 공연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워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불가능은 없다는 말이 떠오를 정도로 즐겁게 퀸의 We Will Rock You라는 곡에 맞춰 안무도 외우며 틀린 부분에 대해 서로 수정하고 한마음이 되어 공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인권영화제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공공일자리 참여자들은 중랑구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보고 싶어하는 영화에 대해 설문조사를 진행하였는데요. 많은 지역 주민들의 참여로 영화를 선정하는 데 충분한 욕구를 반영하는 등 결과가 좋았습니다. 또한 매주 목요일마다 자치구 요구안 바탕으로 피켓을 만들어 코로나로 어려운 시국에도 불구하고 장애인 인권 옹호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소식은 과거 보호 작업장에서 근무하면서 최저임금도 제대로 받지 못했던 중랑센터의 공공일자리로 근무하고 계신 분들의 와이티엔 인터뷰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수환 기자.
다음 소식은 과거 보호작업장에서 근무하면서 최저임금을 못 받았던 중랑센터 공공일자리에서 일을 하고 있는 분들의 와이티엔 인터뷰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사회에는 다양한 어두운 그늘이 있다. 그 중에 노동의 권리가 온전히 보장받지 못하고 있는 중증장애인들의 현실이 있고, 그 중에서도 보호작업장이라 불리우는 최저임금조차 받지 못하고 있는 어두운 현실이 있습니다. 한 달에 많게는 삼십만 원, 적게는 십오만 원을 받기도 하지만 사실상 시급으로 따지면 이에서 삼천 원 정도가량이며 작업 능력이 현저하게 떨어지는 중증장애인을 법적으로 최저임금 제외 대상에 놓게 되면서 추악한 인권유린의 덫이 놓아졌습니다. 그 추악한 덫에서 힘들어했던 경험이 있는 중랑센터 공공일자리 노동자 박모 씨와 김모 씨의 인터뷰가 와이티엔의 기획보도 노동자 부당 처우편과 관련한 기사에 실리게 되었고, 과거의 아픔을 지나 현재 두 분은 중랑센터 공공일자리 근로를 통해 온전히 권리를 보장받으며 행복한 노동자로 지내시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번 소식은 앵커인 제가 준비해 보았습니다. 중랑장애인 자립생활센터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사회복지 현장 실습기관으로 선정되어 이천이십일 년 구월부로 사회복지 실습을 진행했습니다.
구월 십사일부터 시월 오일까지 첫 실습이 진행되었으며 개인별 자립지원, 동료 상담, 권익옹호, 탈시설 자립지원, 서울형 공공일자리 사업 등 센터의 전반적인 사업 안내와 실습을 진행하였습니다. 끝으로 실습 학생분께서 이번 기회를 통해 장애인 복지에 대한 많은 부분을 배울 수 있었고 또 평생 잊을 수 없는 기억이 될 것 같다며 너무 좋은 실습 기간이라고 전달하였습니다. 함께 인터뷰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랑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첫 실습생으로 실습을 마무리하신 소감이 궁금합니다.
음, 아쉬움이 더 많이 남아요. 그리고 실습하면서 내가 실습생이 아닌 그냥 직원 같은 느낌? 가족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너무 저는 처음 왔을 때는 좀 아, 잘할 수 있을까? 걱정도 많이 했는데 하루하루 지날 때마다 같이 하시는 선생님들도 그렇고 음, 다들 좋으셔갖고 너무 좋았어요.
네, 마지막으로 제일 기억에 남는 실습이 있으셨으면 어떤 실습이셨는지 궁금합니다.
음, 모든 시간들이 다 뜻깊고 좋았는데 특히 중랑 차차차 그 시간이 제일 재밌고 열심히 하시는 선생님들을 보니까 더 좋았고 어, 제가 사례 관리하면서 초기 상담하신 분이 제일 기억에 또 남아요. 그분이 그분한테 제가 좀 더 신경 써서 해줄 걸 하는 아쉬움도 남고 그렇습니다.
네, 마무리 인사 부탁드립니다.
음, 저 실습 처음 왔는데 다들 친절하게 잘 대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중랑센터 화이팅! <laughs> 마무리 좀 부탁드립니다.
중랑센터 화이팅!
With 코로나라는 말이 참 기대되는 요즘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항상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친구들과 가족과 그리고 저희 중랑센터가 항상 함께 해왔습니다. 장애인 근로자에게도 또 아직 세상 밖에 나올 용기가 없는 장애인에게도 중랑장애인자립생활센터는 항상 친구처럼 동료처럼 함께 하겠습니다. With 중랑센터를 외치며 인사드리겠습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뉴스에서 또 뵙겠습니다. 제발.